네, 반갑습니다. 교장쌤이에요. 어, 여러분들 네이버에 애널리스트 김승혜라고 검색하시면 교장쌤 프로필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밑에 내려보시면 어, 이 교재 여러분들 반드시 좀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one two는 필요 없고요. 파워슈팅의 주식투자족보 시즌 쓰리 요거를 여러분들 클릭하시게 되면 이 베스트셀러 어, 교장쌤의 어, 이 교재 어, 여러분들 준비 어, 가능하니까요. 반드시 수익을 담을 어, 최소한의 그릇을 어, 반드시 꼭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월 십오일이죠. 어, 요 대응할 수 있는 어, 종목군들 어, 지금 스윙주 단기 급등주입니다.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지 어, 공식적으로 좀 발표를 해드릴게요. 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 단기 스윙이라는 것은 나눠서 사는 것에 여러분들 의미를 크게 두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어, 요 놈이에요. 어, 서연이란 놈이고요. 요 종목 여러분들 구월 십오일 시가 이하 분할 매수 가능하시고요. 분할 매수는 여러분들 내일 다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비중 오 퍼센트 태웠다. 그러면은 그 다음날 어, 주가 상황 보고서 그 다음에 또 오 퍼센트 태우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최대한 저가로 잡으시라. 어, 그리고 어, 목표가 여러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여러분들 성함 어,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어, 손절가는 어, 보시면 어, 요 가격대거든요. 팔천구백사십오 원 라인, 요 라인으로 해서 어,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건 좀 손절 라인이 좀 짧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요 놈이에요. 어, 이건 산업이라는 녀석이고요. 음, 요 친구는 어, 보시면 요 내일 시가 이하서도 분할 매수해서 최대한 좀 적게, 저 낮은 단가로 여러분들 나눠서 좀 사셔야 돼. 그게 스윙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한 번에 다 사는 게 스윙이 아니고. 자, 그래서 요거 기본적으로 우리는 어, 스윙 단기 투자 같은 경우에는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 어, 수익 목표, 목표 달성까지 우리가 한 그 정도 기간을 잡고서 가는 겁니다. 요거는 조금 여유 있게 한 칠천육백이십 원 라인까지 여러분들 손절 라인 좀 충분하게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여러분들 최대한 좀 낮게 매입을 하시고, 요것도 마찬가지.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목표가 요거 오픈 희망자는 공일공 이이구공 공이일삼 여기로 성함 어, 좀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교재 준비되었으면 교재 준비 완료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여러분들 그 외에도 지금 목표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여, 여러분들 어, 지알티 목표가 달성이 됐어요. 요거는 그쵸? 저 천육백삼십 원에 목표가 드렸는데 오늘 정확하게 달성이 됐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떠버렸죠. 어, 하루 만에 쇼부가 난 거죠. 그죠? 요거는 여러분들 바로 차익 실현하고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종목 요런 식으로 나눠 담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또 새로운 종목 나오면 또 그거 차익 실현이 됐다. 뭐 그러면 또 그 다음 친구가 올 거 아닙니까? 그런 친구를 여러분들 어, 또 매수를 해서 또 진입을 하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스윙 투자라는 건 결국 어, 뭔가 오늘 사서 오늘 쇼부를 보려고 하면 안 돼요. 이번 주에 좀 나눠서 사서 이번 주 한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 한 요 정도 느낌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물론 지아이티처럼 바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조금 눌렀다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스윙 투자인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거기에 순식간에 지아이티처럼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앞에 급등이란 두 글자가 붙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번에 어, 추석 때 제대로 한번 가족들 앞에서 증권계좌 자랑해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려고 하면은 어, 욕심은 여러분들 최대한 내려놓고, 아, 내가 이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오겠다라는 느낌으로 가야지 여러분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내가 지금 당장에 이거 이놈 안 사면 이놈은 바로 로켓처럼 튀어오를 것 같아 라는 생각을 들기 때문에 급해지는 거예요, 사람 마음이. 어 근데 여태까지 여러분들 그렇게 매매해서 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유를 갖고서 차분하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자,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